방 청소 중 발견한 오래된 앨범. 표지의 손때와 흐릿한 사진은 시간의 무게를 말해줍니다. 휴먼님은 무의식적으로 앨범을 열어 어린 시절의 자신을 마주합니다. 이 순간 뇌의 편도체 활동이 감소하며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떨어집니다. 과거의 안정된 기억이 현재의 혼란을 조절하는 감정 회귀 반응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앨범 속 십 세 생일 파티 사진. 휴먼님은 웃음소리가 들리는 듯한 생생한 기억을 되살립니다. 이때의 평온함은 현재의 고립감과 날카로운 대비를 이룹니다. 신경과학에 따르면 행복한 기억을 떠올릴 때 뇌의 보상 회로가 재활성화됩니다. 십오 년 전의 빛과 소리는 여전히 마음속에 생생하게 살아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스마트폰 알림이 과거의 추억에서 휴먼님을 현재로 끌어냅니다. 친구의 메시지에 읽음 표시가 뜨지 않자 마음속에 의문이 쌓입니다. 내 말이 실수였을까? 사회적 불안 연구에 따르면 칠십이 퍼센트의 사람들이 대화 후 불필요한 반추에 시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전전두엽의 과잉 활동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잠자리에서 휴먼님은 어제의 대화를 반복해 재구성합니다. 다른 말을 했어야 했나? 심리학자들이 사회적 안전욕구라 부르는 이 현상은 우리 뇌가 타인의 평가를 위협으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엠알아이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거절은 신체적 고통과 같은 뇌 영역을 활성화시킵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과잉 경계합니다. 휴먼님의 뇌는 사소한 실수를 재앙처럼 확대해 해석합니다. 진화 심리학에 따르면 이는 우리 조상들이 집단에서 배제되는 것을 막기 위해 발달한 생존 메커니즘입니다. 하지만 현대사회에서는 오히려 정신 건강을 해칩니다. 뇌과학 연구에 의하면 사회적 불안이 높은 사람들의 편, 편도체는 실제 위협보다 평균 사십 퍼센트 더 강하게 반응합니다. 앨범을 다시 펼친 휴먼님은 놀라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어릴 적 큰 실수로 기억되던 사건, 엄마에게 떨어진 아이스크림은 사실 아무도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기억 연구에 따르면 우리는 과거 사건을 현재의 감정으로 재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하버드 연구는 인간의 기억이 육 개월마다 평균 삼십이 퍼센트 왜곡된다고 보고했습니다. 다음 날 친구로부터 간단한 답장이 도착합니다. 고마워, 내 말이 큰 도움이 됐어. 휴먼님이 밤새 걱정한 시나리오와는 정반대의 결과입니다. 사회적 인지 연구에 따르면 타인은 우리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육십 퍼센트 더 관대하게 평가한다고 합니다. 우리의 과잉 친절은 종종 상대방에게 진정한 위로가 됩니다.
휴먼님은 앨범을 정리하며 방 청소를 마무리합니다. 이 행위는 마음의 정리까지 이어집니다. 심리학에서 외부 환경 정리는 내적 안정감 회복과 높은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스탠퍼드 연구에 의하면 물리적 정돈 행위가 불안 감소에 도움을 주는 경우가 칠십팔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먼지 제거는 마음의 부담도 함께 덜어냅니다. 거울 앞에서 휴먼님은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넌 충분히 좋은 사람이야. 긍정적 자기 대화의 힘은 뇌 구조를 물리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신경 가소성 연구에 따르면 이 같은 실천을 육 주간 지속하면 전전두엽의 활동 패턴이 개선됩니다. 우리의 과잉 친절은 결점이 아니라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휴먼님은 청소 후 열린 창문으로 들어오는 신선한 공기를 마십니다. 이 순간은 처음 앨범을 발견했을 때와는 다른 평온함으로 가득 찼습니다. 심리학자들이 성장적 사고라 부르는 이 상태는 과거의 경험을 현재의 자원으로 전환할 때 나타납니다. 당신의 과잉 친절도 존중받아 마땅한 내면의 힘이었습니다. 가끔은 과거도 현재의 휴식이 됩니다.